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인제군 기린면 현리에 있는 현대 에코캐슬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2억 4,600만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49%인 1억 2천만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건물 전용 면적이 72제곱으로 보통 아파트로 치면 26평에서 한 27평 정도 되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신축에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인 아파트를 1억 초반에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한 매력입니다. 더군다나 청정한 지역 내린천이 바로 앞에 흐르는 깨끗한 계곡물과 학교도 가깝고 신축 건물이 별로 없는 기린면 지역에서는 상당히 괜찮을 물건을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죠. 이 근방 메인은 조금만 가면 기린면 보건소 주변인데 여기에 최근 나는 솔로에 나온 의사분이 계십니다. 바로 멀지 않은 곳이고 이 주변에 생활권이 잘 되어 있기에 이쪽에서는 모든 업무를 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본건이 있는 곳은 원래 농지가 있던 곳인데 아파트를 새로 신축한 곳입니다. 앞에 막힘없는 view와 깨끗한 계곡물, 내린천에 열먹어가 사는 그런 곳입니다. 이 주변 신축 건물이 별로 없는 점과 어느 정도 큰 아파트로 나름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이쪽 주변에서는 괜찮을 물건이라서 추천드려 봅니다. 그럼 궁금하신 점은 전화 주시고요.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2025 타경 101 물건번호 7번입니다. 총 7개가 나왔는데 5번, 6번은 낙찰이 됐고 지금 5개가 진행 중인데 7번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인제군 기린면 현리 현대에코캐슬 6층 602호고요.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2억 4,600, 최저가 49%인 1억 2천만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건물 면적이 72제곱으로 아파트로 보통 치게 되면 이 정도 면적은 한 26평, 27평 아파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2025년 8월 25일 월요일 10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과 가압류, 압류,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권리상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입된 분이 계신다고 되어 있는데 전입이 상당히 늦은 2024년 4월이기 때문에 대항력은 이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입이 되신 분이 보증금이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 이분하고 잘 협의를 보셔야 되는데, 이 평수가 큰 상황이라서 만약에 보증금이 전세 정도로 상당히 크다면 이 부분에 대한 명도의 저항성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본건 토지고요. 스카이뷰로 2022년 최근 모습을 보게 되면 본것처럼 농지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금 하늘에서 바라보는 위성사진은 이런 상태이고, road view를 보게 되면 그래도 최근에 25년 4월에 지나가서 찍은 그 road view에는 이 건물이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길가에 접해 있는 그런 쪽이고, 이 앞쪽으로 해서 전망이 뻥 뚫리고 산view를 보이기 때문에 이 앞쪽에 있는 이 호수들은 아무래도 선호도가 더 좋습니다. 이쪽은 지난번에 한번 다 낙찰이 됐고 그런 부분들이 있고, 지금 임대차라든가 매매로 거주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쪽은 나온 게 아니고 이 반대쪽 방향의 모습을 보이는 호수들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들어가서 주차를 할 수가 있고 뒤로 들어가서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현대 에코캐슬이라는 아파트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뒤쪽을 보게 되면 이쪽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602호가 한 이쪽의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요번에 나온 호수들이 이 뒤편 쪽 view고, 이 뒤편 쪽은 이쪽 방향으로, 이쪽도 산view이긴 한데 이쪽에 군부대가 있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보이지는 않는데 나지막한 그런 쪽이라서 전망은 막힘없이 뻥 뚫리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쪽에 호수들이 이쪽에 배치한 모습이 요번에 경매에 나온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이 어떻게 보면 동쪽이라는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햇살은 동쪽으로 아침에 햇살이 들 것 같고 이쪽 view로 해서 그렇게 막힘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은 지금 군부대 때문에 이런 것이고 이 군부대가 낮게 있기 때문에 멀리까지 경치는 보일 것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 앞쪽으로 깨끗하게 내린천에 물이 흐르고 있는데 이쪽에 오염원이 없고 상당히 깨끗한 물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열목어가 자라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물놀이 하기도 상당히 가깝고요. 이 앞쪽으로 해서 기린중학교, 기린고등학교도 있고 생활체육 그런 쪽 시설도 또 있기 때문에 그런 운동을 하거나 학교를 다니기에도 상당히 가깝고 이쪽 주변에 공원도 있어서 산책을 하기나 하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뒤편 쪽으로 바로 걸어서 가게 되면 기린보건소 쪽이 있는데 이쪽 지역이 최근에 나는 솔로에 나왔던 의사분이 나왔던 기린면 그 보건소에 있는 분인데 이쪽 주변에서는 이쪽 생활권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터미널도 이쪽에 있고 이쪽 뭐 시장도 있고 그런 식당이라든가 그런 쪽에 많이 몰려 있는 곳이고 이쪽 주변에 군부대에 의해서 이쪽에 아무래도 왕래가 많기 때문에 터미널이 아무래도 이쪽으로 다 발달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생활권은 이쪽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서 가까운 거리라서 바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신축 건물에 그리고 평수도 상당히 크고 방 3개 화장실 2 있는 그런 아파트를 1억 2천만 원에 낙찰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 주택에 사는 것도 관리하는 측면에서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아파트로 되어 있는 곳은 특히나 관리단이 있기 때문에 그런 측에서 관리도 편하고 더군다나 신축이기 때문에 한동안은 문제가 없을 것이라 그런 점도 상당히 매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망도 뻥 뚫리고 깨끗한 계곡물과 학교도 가깝고 상당히 이쪽 주변에서는 생활하기 괜찮은 물건이라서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에 이번에 한번 들어가는 것도 좋고 이번처럼 물건이 많이 나올 때는 상당히 기회가 좋습니다. 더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염두에 둔다면 상당히 좋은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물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